이천삼십이 년 인간은 삶의 동반자로서 에이아이를 갖고 살아간다. 사람과의 대화보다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아! 아!
어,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근처 도서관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네?
해당 여성은 에이아이가 없습니다. 도서관은 오른쪽에 위치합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현재 심박수가 정상 수치를 벗어났습니다. 오늘 조별과제 모임은 열일곱 시, 회의 안건은 역할 분담, 일정 정하기.
인간은 에이아이에게 묻는 대가로 많은 것을 잃었다. 그중 가장 큰 상실은 사랑이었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삼 이학번 신지연입니다.
사랑의 종말에 찾아온 알림이었다.
현재 심박수가 정상 수치를 벗어났습니다.
어떡하지?
지연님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아, 팀플 잘 끝나면 같이 밥 먹자고 이야기하긴 했는데. 아, 어떻게 대화를 이어가야 하는지 모르겠어.
지연님은 개인 에이아이가 없습니다. 액세스 요청에 실패하였습니다.
진짜 없구나. 하긴 요즘 같은 세상에 길을 잃는 사람이 어딨어.
에이아이가 없던 오십 년 전 flirting 방법입니다. 일. 손을 대보며 귀엽다는 듯이 웃는다.
아, 손을 댄다고? 아, 말도 안 돼.
다른 방법입니다. 술자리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자며
그게 진짜 된다고? 아...
지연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뭐라고?
저번에 사주시기로 한 밥, 내일도 괜찮을까요?
그만 드십시오. 많이 취하셨습니다.
그래서 넌 에이아이를 왜 안 써?
에이아이를 너무 많이 의존하게 될까 봐요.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나누는 대화, 눈썹의 움직임으로 공유되는 생각들, 이런 것들을 잃게 될까 봐?
문득 궁금해졌다.
지연아,
네?
나 네가 궁금해.
에이아이가 없던 세상이.